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8월 21일 소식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주님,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가운데 나아갑니다.
MDC 바이블 아카데미.
여러분, 교회사 하면 어떠한 느낌이 드십니까? 어렵다는 생각 하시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우리 민족의 가장 어려웠던 이 암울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우리는 한국 교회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교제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독교 강요를 함께 나눌 텐데요. 프랑스어 초판으로 함께 나누게 되실 텐데요. 프랑스 원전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 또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서의 가장 큰 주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책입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빨리 신청하셔서 이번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하여서도 큰 은혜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8월 11일부터 25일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반기 MDC 장학생 수여 소식입니다. 2022년 하반기 목동제일교회에서는 총 38명의 장학생을 선발하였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섬기는 학생들을 격려하고 어려운 학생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더욱 기도하며 섬기는 목동제일교회가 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복음 통일을 위한 통일 콘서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수요 기도회는 북한과 복음 통일을 위한 통일 콘서트로 진행됩니다. 찬양과 기도로 북한과 복음 통일을 위한 비전을 품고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은 하반기 아기학교 개강 안내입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아기학교. We have a lot of fun, fun activities. Come on, hurry up.
MDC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